자, 안녕하세요. 둥이아빠입니다. 오늘 음, 추가로 온 사이, 샤이니트레저ex 세 박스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또 어떤 카드들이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에게도 부디 갓박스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띠아로가 맨 처음에 있네요. 음, 렌트라, 푸크린, 보울마을, 크레스퍼트라 예, 기본 카드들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두코, 두코 일반 카드들, 아이고, 일반 카드들 넘기고요. 스코빌런, 볼트로스, 위대한 운의 이엑스, 팔데아 켄타로스 이렇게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평범하네요 오늘. 음. 자, 리자드가 앞에 나왔네요. 아, 뭐야 뭐 테사, 가비루사, 라우드본 이엑스, 포켓몬 리그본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리짱, 박사의 연구, 엔테이, 윤겔라, 라우드본 이엑스 에스에스알 카드 나왔습니다. 라우드본 이엑스 에스에스알 카드. 라우드본은 없었던 것 같은데, 예, 오늘 그래도 없던 카드가 나와서 다행입니다. 일반은 넘기고, 렌트라, 렌트라, 푸크린, 피오젠 이엑스, 흉내내 이로치 나왔습니다. 흉내내. 아, 다섯 개 남았네요. <clears throat> 파이리가 있는 카드, 푸크린, 몰리르바, 몰리르바, 가디언 이엑스, 팔데아 켄타로스 이로치 카드 나왔습니다. 팔데아 켄타로스 이로치. 음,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잠시만요. 팔데아 켄타로스 이로치.
두드리짱, 육팔이 이엑스, 팔대야 켄타로스, 모란 SAR 카드 나왔습니다. 모란. 오, 오늘 좀 카드들이 괜찮네요. 볼트로스, 어셔러서, 푸크린 이엑스, 따라큐. 오, 따라큐 이로치 나왔습니다. 따라큐 이로치. 오, 어, 오늘 진짜 운이 괜찮은데요. 에스에스알과 에스에이알 둘 다 나왔네요. 아쿠스타, 핫삼, 후디니 X, 꼬링크 나왔습니다. 마지막 파이리, 눈설왕, 분볼, 무쇠바퀴 이엑스, 카르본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결과 이렇게 나왔네요. 라우드본 이엑스, 모란, 그리고 흉내내 켄타로스, 따라큐, 이렇게 이로치가 세 장 나왔습니다. 음. 어, 그래도 평균은 했네요. 평균 이상 했습니다. 자, 자, 열 개 추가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뜨거워. 솜솜코, 저 솜솜코. 음. 화강돌, 레슨 스튜디오. 아우, 라우드본 이엑스 에스에스알 카드 하나 더 나왔네요. 오, 중복이라 조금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에스에스알 카드 하나 나왔다는 것에 의의를 두겠습니다.
뒤에 글래스퍼트라가 있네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뚜벅 초포푼이라 라플레시아 글래스퍼트라 이엑스. 음. 이렇게 이렇게 같죠? 특이하네요. 떼아거 시리스 부르르름 베라카스 은번 이엑스 B 이로치 나왔습니다. B 귀여운 B 이로치 나왔습니다. 돌핀맨 라이츄 육팔이 이엑스 찌리비 이렇게 나왔네요. 박사의 연구 루차볼 라우드본 이엑스 따쭈루 이렇게 따쭈루 신기하네요. 자, 일반 카드는 빼고 가비루사 테사 미우 이엑스 니로우 이로치 카드 나왔습니다. 아, 이건 중복인데 말이죠. 조금 아쉽네요. 두 번째 박스는 정말 B 말고는 음, 조금 그렇네요. 두두리짱, 핫삼, 가디언 이엑스, 찌리비크 이로치 나왔습니다. 오, 찌리비크 이로치. <clears throat> 나와 야도란, 화강돌, 딩누 이엑스, 초롱순 이렇게 나왔네요. <clears throat> 부악스, 포푸니라, 라플레시아, 코라이돈 이엑스, 악뜨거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두 번째 마지막 팩.
솜솜코, 보스의 지랑, 토 이엑스, 모야모 나왔네요. 아, 이게 에스에이알, 에스에이알 카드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모야모 아쉽네요. 자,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세 번째 카드. 스프린터, 스트린터, 카니나르마, 파이리, 소콘 이엑스 에스에스알 카드 나왔습니다. 어, 이건 없어요. 어, 굉장히 좋습니다. 없는 게 좀 나와줘야 돼요. 푸크린, 올리르바, 프린, 그래스포트라. 그래스포트라 이엑스 엄청 많이 나오네요. 메타몽, 묘두기, 가디언 이엑스, 포푸니 이로치 나왔습니다. 포푸니. 자, <clears throat> 돌핀맨, 엔테이, 후디니 엑스, 오라티프. 다음 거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박사의 연구, 따라큐, 육팔이 엑스, 칼데아, 팔데아의 학생, 카디나르마, 스트린더, 라우드본 이엑스, 럭시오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성적이 이번 세 번째 칸은 좀 저조한 것 같네요. 스코빌런, 분볼, 은번 이엑스, 바다그다 이로치 나왔습니다. 바다그다. 아까 뒤에 살짝 나왔었는데 바다그다 이로치 나왔네요. 자, 이제 마지막 세 팩.
드니엘레이브, 묘두기, 딩누 이엑스, 드니콩 나왔네요. 눈설왕, 깜깜이, 뮤 이엑스, 팔데라 켄타로스 중복 카드 나왔습니다. 아, 아쉽네요. 중복. 이야, 중복이 나오네. 자, 마지막 두트리오, 저승가승, 코라이돈 이엑스, 칼데아 우파, 팔데아 우파 나왔네요. 자, 오늘 샤이니트레저ex 세 박스 오픈 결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다시 또 박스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